제가 딱 이런 컬러의 니트를 찾고 있었거든요. 오늘 최고 기온이 영하더라고요. <laughs> 오후에 전시를 보러 가려고 오늘은 캐주얼하게 넉넉한 핏으로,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출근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후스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바로 촬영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옷을 이렇게 굉장히 편안하게 매치를 해봤고 오늘 요 정도만 얘기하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새로운 이너가 추가됐습니다. <laughs> 이번에 TNGT 광고를 진행하면서 선물 받은 그레이 톤의 니트고요. 제가 딱 이런 컬러의 니트를 찾고 있었거든요. 블랙 코트의 이너로서 매치를 하면서 딱 데님과 조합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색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서 딱 블랙 코트, 그레이 니트, 그리고 이런 컬러의 중청 데님, 이 세 가지 조합을 너무나 찾고 싶었어요. 딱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최고 기온이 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괜히 멋부리지 않고 얌전하게 이렇게 패딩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 주에 소개할 TNGT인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 제품이 소개가 됐을 거예요. 이너로는 이렇게 컬러감 있는 니트를 매치하면서 포인트를 넣어줘 봤고, 밑에 입은 바지는 소머셋의 울 팬츠예요. 이게 와이드 컴포트 팬츠였나? 아무튼 핏이 되게 여유 있는 핏인데 이게 이 르메르 발레리나 로퍼랑 되게 매치가 좋더라고요. 확실히 밑단이 넓은 팬츠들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바지 소재가 되게 좋고 따뜻해서 오늘 같이 매치를 해봤고요. 이 로퍼도 이제 더 추워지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오늘 부랴부랴 신어줬습니다. 오늘 영상 작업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좀 꾸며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두운 톤으로 코디를 했지만 자세히 보면 가디건이 약간의 브라운기가 돌고 신발도 다크 브라운이에요. 그리고 이 신발의 쉐입이 굉장히 독특해가지고 이렇게 실루엣이나 약간의 톤 차이 그런 걸로 재미를 더해줘 봤고요. 오늘도 기온이 영하예요. <laughs> 모크넥 위에 가디건, 그리고 이 코트가 생각보다 바람을 되게 잘 막아주더라고요. 보온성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런 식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전시 보러 가려고요. 오늘은 캐주얼하게 넉넉한 핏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지금 위에 입고 있는 거는 플리스 소재 아노락이고요. 이건 작년에 아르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올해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가슴에 포켓이 달려 있어서 이쪽에 카드 지갑 넣어놨다가 지하철 카드 찍을 때 그때 되게 편해요. 지금 밑에 입고 있는 바지는 제가 소개를 했던 라그랑지의 플레어진입니다. 어제 제가 로퍼를 신으니까 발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따뜻하게 스탠 스미스를 매치를 해봤고, 가방도 항상 들고 다니는 월스와인 무브먼트 어닝팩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 오늘은 track top을 이용해서 굉장히 웨어러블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지금 위에 입고 있는 track top은 아마 작년 제품일 거예요. 작년 발루트 제품인데 이 제품이 이쪽 소매 떨어진 라인이 되게 재밌고 이렇게 살짝 끝에서 살짝 꺾이죠? 이런 부분이 되게 재밌고 이쪽 가슴에도 보면은 숨겨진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교통카드 찍을 때 되게 편한 자켓이고 밑에 스트링도 있으니까 이렇게 조여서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자켓 중에 하나고 지금 이대로만 입으면 춥기 때문에 이너로는 경량 패딩을 레이어드를 했어요.
그리고 밑에 입고 있는 바지는 라그랑지의 플레어진입니다. 오늘은 블랙 팬츠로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밑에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세탁도 하다 보니까 좀 굉장히 러프해진 이런 마감 포인트가 굉장히 예쁘고, 또 신고 있는 신발은 뉴발란스의 860 V2입니다. 이 신발이 별로 흔하지가 않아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위에 쓰고 있는 모자는 에이카 화이트 제품이고, 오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웨어러블 하면서도 나름대로 보온성을 최대한 챙겨준 그런 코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못 보던 옷이죠? 이 제품은 제가 Opening이나 썸네일 그리고 인스타 그 어디에도 아직 노출을 하지 않은 옷이에요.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진짜 저의 찐 구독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오늘은 조금은 특별하게 소개해드리려고 약간 Easter egg처럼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거는 Cos의 제품인데요. 먼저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는 조금 포인트 될 만한 상의가 필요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체크 패턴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한 4가지 컬러로 패턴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것도 되게 예쁘고, 보시면 가슴 쪽에도 이 포켓이 곡선을 그리면서 돼 있거든요. 약간 지붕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런 포인트도 되게 예쁘고, 안쪽에 살짝 네오프렌처럼 바람을 막아주는 소재로 돼 있어요. 이렇게 까보면 이 하얀 부분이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소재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초겨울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확실히 품이 여유 있어요. 품은 여유 있지만 이 제품 자체의 부피감이 좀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큰 느낌은 없고요. 디자인이나 핏, 패턴 이런 건 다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몇 가지 아쉬웠던 걸 얘기해 보자면, 이 지퍼가 two-way인데 얘가 되게 뻑뻑해요. 잘 움직이지 않아서 그런 게 살짝 불편했고, 이게 품이 크다 보니까 이 아래쪽이 살짝 울거든요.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사실 이런 디자인은 다른 데서 대체할 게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늘 구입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얘는 제가 계속 입어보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은 코디를 해봤습니다.